자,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이번 경기 스타즈와 팬텀, 팬텀 대 스타즈의 경기 여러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즈와 팬텀도 역시 자, 강한 팀이에요. 자, 양팀. 자, 과연 이번 경기를 어떻게 풀어갈지. 양팀이 스타즈는 일 승 있고요. 자, 그리고 팬텀은 일 패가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양팀의 선수들. 자, 현재 스타즈가 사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대 일로 앞서고 있어요. 자, 이 스타즈의 감독님들 요 물어보니까 양정배 감독님이 오늘 여기 경기장에 오려고 포항에서 새벽 세 시에 출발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 정도로 지금 선수들이 아직 컨디션이 최상이 아닐 텐데 불구하고 자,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스타즈 다시 한번. 자, 스타즈 흔들리는 골대. 하지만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팬텀 한번 볼까요? 비어있죠? 들어갑니다. 자, 두 골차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두 골차 계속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구 대 칠이고요. 자, 두 골차 남은 시간 일 분 이십구 초입니다. 자, 십 대 칠 스타즈. 자, 십 대 팔까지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도 마지막 한 십오 초 남길 때까지는 모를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자, 현재 십일 대 팔, 세 골차 뒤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스타즈 남은 시간은 일 분 삼 초입니다. 자, 점점 유리해지는 건 스타즈가 유리해지지만, 자, 팬텀이 계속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십이 대 십, 십삼 대 십이에요. 자, 현재까지 십삼 대 십이, 십사 대 십일 됩니다. 남은 시간 사십 초. 자, 십사 대 십이 오늘 경기, 이 경기 또한 빅경기예요. 자, 지금 서로 넣고 또 한 번 넣고. 자, 지금 주고받는 점수가 두세 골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십육 대 십삼이에요. 자, 세 골차. 자, 팬텀이 이제는 빨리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십칠 대 십사입니다. 자, 남은 시간 팔 초, 오 초입니다.
Three, two, one.